아, 렉시톰슨 선수의 하이라이트입니다.
결국엔 이, 이 출발로 인해서 어, 오늘 우승으로 갈 수 있지 않았을까 싶은데요. 깃대 정 중앙을 이렇게 맞추면서 전반 이제 초반에 경기가 시작됐을 때는 뭐 바람이 거의 불지 않았어요. 그래서 선수들이 페어웨이를 적중하는 부분, 그리고 버디를 이렇게 기회를 만드는 부분도 좀 더 용이했었고요.
미소로 출발했던 렉시톰슨 일 번 홀에서 어, 버디를 기록했고, 이 후반 나인 첫 번째 홀이었던 이십 번 홀에서 버디를 만들어냈던 것이 그러니까 많은 힘이 됐던 것 같아요.
이 십 번 홀부터는 바람이 정말 거세게 불었습니다. 그랬기 때문에 모든 선수들이 샷 메이킹을 정말 잘해줬어야 하고, 자, 이 짧은 또 파포 홀에서 공을 그린 약간 뒤편까지 보내서 안정적인 이 두 번째 펫이었죠.
상당히 좋은 펫을 보여주면서 십일 번 홀에서도 버디를 만들어냈고, 그러니까 다른 선수들이 조금 어려움을 겪을 때 렉시 톰슨은 그 결과를 만들어냈습니다.
이 파파이브 또 십오 번 홀에서도 버디를 기록을 하면서 확실하게 또 격차를 벌려놨었던 그런 중요한 홀이었고요.
그리고 이 티샷이 너무나도 좋았어요.
네, 저 상황에서는 이제 이 핸더슨 선수와 격차가 세 타가 났었고 십칠 번에서 버디를 다시 한번 기록을 하면서 선두 격차를 네 타로 넓히는 좀 더 편안하게 십팔 번을 플레이할 수 있었던 그런 중요한 홀이었습니다.
자, 아람코 팀 시리즈 뉴욕 렉시톰슨 어, 일 라운드에서는 일 언더파를 기록했습니다만 이 라운드부터는 정말 대단한 퍼포먼스를 보여줬습니다.
일 라운드가 이 일흔여덟 명의 선수 중 단 다섯 명의 선수만의 언더파를 기록을 했었는데 그 중에 또 렉시 톰슨 이름이 포함이 되어 있었고, 이 라운드에선 무결점 플레이로 보기 프리 플레이 육십오 타. 오늘 마지막 확실히 아무리 렉스 탐슨이라고 해도 그, 그간의 우승의 공백이 있었기 때문에 다소 좀 긴장한 모습이 있었죠. 하지만 역시 이 렉시 톰슨다운 그런 공격적인 플레이가 이어지면서 끝까지 타수를 줄여주는 모습으로 우승을 차지했습니다.